버스 밖에 날씨가 보니까 11도 체감 온도 7도 와 너무 좋아요. 일어난 지 지금 30분도 안, 됐, 안 됐거든요. 하지만 밥 먹고 바로 가봅니다. 오 <목소리> <에이>, 날씨 좋은데? <목소리> 에이, 혹시나 낮에는 괜찮을까봐 왔는데 없네요 사람들이. 그 빠갔을 그, 때그 직원분께서 어떤 역을 추천해 주셨거든요. 그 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목소리> 와 쉽지 않은데. 여기서요? 예. 은행 앞인데요. 그 친구는 어디서 했을까? 네. 어 미세노 소바대우터테모 이. 아 죄송합니다. 아, 어 미세노 소바대우터테모 이랬을까? 아 그거 하면 됐어. 어쿠스틱. 아그렇 네. 네. 알겠습니다. 너 하라고 받았어요? 나도 아, 이제 모르겠다. 나가야이 왔으면 또한번 해봐야죠. 내 얘기 하면 할수록 자, 제가 감사한 게 옛날에는. 어때면 안 되고, 저것때문에안 되고, 뭐, 되고, 막, 핑계가 많았거든요. 뭐 날이 추워서 안 되고, 목이 안 좋아서 안 되고, 사람이 없어서 안 되고, 뭐, 경찰이 올까봐 안 되고, 뭐 그런 핑계가 되게 많았거든요. 지금은 그냥 합니다. 옛날 약간 20대로 돌아간 느낌? 그런 거 있잖아. 연애 같은 것도. 20대 때는 하나만 맞으면 바로 이제 고하잖아요. 뭐 다른 게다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근데 이제 30대에 들어서면은 10가지가 마음에 들어도, 만약에 뭐 하나가 마음에 안들어 그러면 이길 연애를 하는 게? 쉽지 가 않다. 제가 이걸 하면서 좀 그런 거 시대로 돌아간 느낌입니다 하나만 맞아도 그냥 하는 거지. 접어야 됩니다. 준비하고 있었는데 다시 다른 직 직원분 오셔가지고안 된대. 여기 근처에 는다 라이브가 안 된다고 하는 데요. <laughs> 그 친구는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했지? 날 연먹이려고 했던 것인가? 어떻어디로 가셔야 돼? 아, 쉬운 게 없네. 쉬운 게 없어. 셔틀 타고 여기까지 왔지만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아까 그 분수대 거기 가서 사람이 있든 없든 거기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거기 말고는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사실 나고야를 여기저기 계속 헤맸는데 버스킹 할곳 찾으려고 일단 갈까요 좋아. 한번 해보자고. 사람은 없지만 분수대 앞에 살까요? 와, 아직까지 구도를 모르겠네. 어디서 사는 게 좋고 뭐한지. e 본인한국아한국아 예! 여행 중이세요? Yeah. 오, 네! 오! 여기 사람들이 아무도 없네요 우리 나고야에서 원래 버스킹을 하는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 가수가 꿈인데 아 진짜요? 네 오! 오 예, 몇 살이세요? 이제 한국 나이로 19입니다 19살 오 가수! 어떤 가수가 꿈이에요? 저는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버스킹을 하는 가수입니다 전 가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버스킹을 하는 거 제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할수 있어요 할수 있어요 얼마든지 일본 노래 가세요 네? 일본 노래 저 마리골드 마리 압니다 마리골드 고마워 어떻게 하는 거야 한국 네 그러면 제 인생 첫 버스킹 <laughs> 일본에서 아유 아주 j a 인생 첫 버스킹 예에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수가 꿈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노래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들어본 적 있죠 지금 아 그래요? 맨날 집에서 부르는 노래죠? 예. <laughs> 이렇게 응원해 줄수 있는 뭔가 그런 역할이 역할을 통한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진 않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왔다. 고다게 보면은 이제 Non Reserved Car 1번부터 3번 이렇게 있죠. 전 저걸 타야 되는데 1번 3번 아니고 다른 곳에서 타면은 지정석이기 때문에 풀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1번에 1번 아니면 3번. 여기 보면은 10번 나와 있죠. 10번 1번 아니면 3번을 가야 되니까 9번이좀더 가면은 1번 내지 3번이 나오겠죠? 아, 주저 희한하게 생긴 이게 신칸센 열차예요. 우리나라 철도 가격이랑 비교해 봤을 때 되게 비싼데. 엄청 빠릅니다 oh, 뭐야 대박인데? 어? 맞아요? 아 제가 짐이 너무 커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는데 서서 가야돼? 여러분들은 짐을 너무 많이 들고 오지 마세요 망하면 안 뜯어가지고 상남자인 줄 서서 가겠습니다 가볼까요 숙소로? 고베입니다. 예. 아주 여기, 버스킹하면 최고일 것 같아요 하지만, 저 o u 보이십니까? 절대 안 되겠죠. 예. 아, 심 네. 아, 고래노 노싱. 라라라라라. 다이 a 부아 노나. l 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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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 la, 스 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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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a la, l 가

알도록. 도록알습니다니다아 트리플. 네? 트 트리. 트리플. 트리플. 코리아코리아한국구 알겠습니다. 뭔가 좋은 정보를 주신 것 같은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목소리> 고기 먹으러 고기 먹으러 갈까요 자, 두 분입니다. 이마 e n g l i s 아 Korean? Korean. 오케이. Okay. 어, 아 지금. 어갑자이요 <laughs> 지금, <laughs> 네. 지금 예약으로 채워 있어서. 아 그래서 그거는 아마 그까지. 아끝까지요아 그... 지금은 못 먹는 거예요? 네. 예약 예약은 전화로만 할수 있어요. 아니요, 그 전화로도 되고. 아, 네, 직접 와서. 그 인터넷에서 봤었는데 아... 지금은 나마내인데 혹시 아, 오케이. 게... 한국어 아니... 이렇게 잘해요? 어. 공부해서? 뭐... 일본에서요? <laughs> 아, 일본 사람이에요? 네. 다음 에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아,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laughs> 일본어 를 너무 잘하시는데? 아, 약기니코 가게 여기 근처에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 좀 깝인데 만석이라네요. 예, 예. 할떡 예. 없는데. 이쪽 가는 거가 볼까요? 가자. 시나젠.

오케이, 괜찮아. 쌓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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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시아 쌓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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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미쌓이미 쌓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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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시

나이 고백. 아, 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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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1 드디어. 드디어. 드 o 어드 hour a g o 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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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 2일에서 3일 정도? 2일에서 3일 정도 그리 후쿠오카에 갈거에요 후쿠오카? 내일? 2일에서 3일 정도 후쿠오카에 요 고쿠오카 부? 가 고가, 고가, 고모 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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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가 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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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고가, 고모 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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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가, 고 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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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laughs> and you, you, you live here? Um, uh, now I live in Aichi. Aichi. People here. And look, I will, I, I will leave next month. Leave here. Ah, but why? Ah, uh, job, job change. Job, job uh, change. Uh, what, what job? Uh, uh, system engineer. System menu. <laughs> <School>. <laughs> system. <laughs> you, you, you drink cologne? <레기> 아, 베리 빅. 크완 아. 음음 <레기> 음 <레기> 음 어, 잘하는데요. <레기> 음게 담백하고 맛있습니다하 되라고. 전먹다

라벨 라벨 how to drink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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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lso, is made. <laughs> <laughs> ah, uh, alcohol, 15% 50%? 60. Down. I percent... not percent 60 percent... <down. laughs> Sixty down. Okay. <laughs> <laughs> 혼자 먹는 것보다 같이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다! 맛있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일본어와 한국어는 보통은 굉장히 비슷는이 배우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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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오, 조금. <목소리도> 조금 배웠어요 조금 배웠어요 조금 배웠어요? 어디서요? 아... <목소리도> 아... 왜요? 아, 저는 케이팝 K-pop? 한국 아, 아, 뭐, 뭐 네. 아, 음, 아. 아, 드라마 좋아 K-pop? K-pop? 세요 o p K-pop? K-pop? k o p K-pop? K-pop? o p K-pop? k o 아 K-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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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イテウォンクラス。イテウンクラス。おお、2年前。2年前。日本のバレエのヒット。27歳。あ、3年。3年。3年。21歳。21歳。21歳。 29.29? ああ、友達友達ああ、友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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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友 h 友 n 友達友達 結婚したらどうですかいいですかいいですいいですかいいいい3、シングルベルシングルベルそれシングルベルあ、とりあえずシングルベル大丈夫大丈夫大丈夫すいません、名前はあゆみしょうごしょうごあゆみしょうごあゆみしょうインギュ インギュー。インギュインギュー。アユミーション。バイバイ。おっとっとっとっと。めちゃうらやましいって言ってるよめっちゃうらやましい。つもろヘア、ユ t k うーん。 Oh, oh, I'm I'm trying to find place I can sing. Oh, sing. Oh. Singer? s m 서 노래 부를 곳? 인코베. 라면 아카데미. 라면 아카데미? 어디? 마루이또 파트 아코모 신호의 곳. 잘 부르고 요 아, 부르고 요 오케이. 아. Korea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Japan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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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a p a e s y Japanese Japanese j a a n e s e a s y Japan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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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a p a n e r e Japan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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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a n e s e Japanese j a p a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Yeah. Yeah. Okay, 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 굿. 사랑해요. 오. 나 대각선 대면서 아이스로 사랑해요. 오, 사랑해 굿. 사랑해요. 네. 많이 무서워. 와. 전부 바라스가 그러니까. 할도 유사다니, 아 그나 크게 뭐라고 스트레슬레이션 텐션 앤아라 쓰시 탬자카야에서 베리 페이머스 인 고베안 오위노위노썸 재팬스 워드 오라이 바라이 오라이 오라이 에잇 이즈 베리 페이머잘 먹었습니다. 수문이다. 먹었습니다. 디퍼런트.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You guys always say 문이다. 문. 김치 감사 한문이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But but in Korean 잘 먹었습니다. 니다니다 씁니다. 씁니다. 습습 니, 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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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니, 다, 사 감사 감 니, 다, 니, 다, 니, 다, 니, Hey. Now you know. Now you know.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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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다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아네 감사합니다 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 너무 아니 그냥 밥 먹으려고 이자카야 간 건데 아니 너무 아쉬운 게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촬영을 잘 못했거든요 아제 레전드가 많았는데 유튜브로서 아직 제가 준비가 아직 안된것 같습니다 아마추어 아마추어 아니, 너무 친절하고, 너무, 아, 고배 뭔가 느낌이 좋은데? 일단 저는 어쨌든 내일 버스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버스킹을 하지 않더라도 일본 여행하면서 되게 재밌게 놀수 있다는 거를 일본 사람들과 로컬 사람들과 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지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쉬운 건 제가 일본어를 좀더할 수, 알았으면 더 재밌게 놀수 있었을, 재밌게 놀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아무튼. 그래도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일단 오늘은 들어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본 사람들 아주 그냥 가와야고 수고해합니다. 응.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여이